반갑습니다. 951회 주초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좀 늦었죠, 여러분? 자, 이 시간에는요, 번호대, 끝수, 그리고 주초 주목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멸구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멸구간, 번호대 멸구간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5개에서요, 한 개를 죽일 확률 20% 확률로 얘를 죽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45개의 숫자에서 한 개 죽이는 확률보다 얘 하나 죽여내는 게 훨씬 더 수월하죠. 자, 얘 하나 죽였을 때 우리는 엄청난 득을 볼 수 있습니다. 9 숫자에서 10수, 적게는 6숫자를 지금 줄일 수 있잖아요. 물론 못 맞춰냈을 경우에는요, 데미지가 있습니다. 좀 데미지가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걸 두려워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번 회차도 뭔가 죽이긴 해야 되겠죠. 자, 일단 죽이기 전에 이렇게 다 나오는 경우, 이렇게 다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회차 이만큼 텀이 있기 때문에요, 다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 나오지 않기를 기원하면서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구간은 이렇게 한 구간씩 죽은 게 연속 두 번 나왔고요. 두 구간 이렇게 죽었는데 보시면은 굉장히 두 구간 나온 것도 흔하죠. 이렇게 죽었으니까 두 구간이 나올 확률도 없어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 회차에는요, 여기서 뭐를 일단 봐야 되냐, 제가 여러 군데를 좀 둘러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심리적으로 저는 단번대가 굉장히 높다고 지금 보고 계속 단번대에서 뭔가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상하게 심적으로는 분명히 얘인데 얘가 잡는 거에서는 잡히지가 않았어요. 이 잡다 보니까 일단은 요 40번대에서 드러나는 게 한두 가지 있어서 요걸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쪽으로 한번 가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번호대가 지난해 차의 번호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2개, 1개, 2개, 0개, 1개. 이건 뭐냐면 단번대에서 2개, 10번대에서 1개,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온 회차, 다음 회차만을 이렇게 쭉 뽑아봤어요. 이렇게 쭉 회차마다 쭉 뽑아봤더니 특징이요. 지금 보시면 여기 40번대가 굉장히 약합니다. 9개밖에, 개수로도 9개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여기 보면 개수가 6개밖에 되지 않지만 2배로 해도 18개는 나와야 되거든요, 평균. 그러면 얘네들 보시면은 다 얘네들 얘보다 훨씬 많잖아요. 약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요, 40번대 이번에 조금 약하게 보도록 하겠고요. 물론 얘가 번호 하나하나 요거 다 이렇게 봤죠. 봐도 그렇게 지금 강한 번호가 있어 보이진 않고요. 그 두 개가 다 공통적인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단번대 보시면은 단번대 요즘에 좀 죽어줬으면 하는데 이상하게 보시면 여기도 이게 출이 많이 했네요. 자, 지난 회차 요 4, 5, 6, 7번이 현재의 그 회차상에는 4, 5, 6, 7이 굉장히 지금 안 나온 거라서 제가 4, 5, 6, 7, 그 다음에 여기 20번대, 그 다음에 30번대, 40번대 이렇게 안 나온 부분 지난번에 체크해 드렸는데 여기 부분 말씀드렸는데 4가 나와 버렸어요. 5, 6, 7은 이렇게 안 나왔다. 5, 6, 7은 이번 회차에도 굉장히 안 나온 거에 해당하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 보셔야 되는 게 5, 6, 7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40번대 내용을 좀 보시면요. 여기로 한번 가보시면요. 5분이 홀짝이에요. 이거는 이제 5개씩 홀짝으로 나눠놨잖아요. 이렇게 나눠놓은 건데 여기 40번대가 이쪽에 이제 얘는 나눌 수가 없어요. 5개밖에 없어서. 근데 여기 40번부터 45번 사이에 이렇게 여기를 보시면요. 제가 지금 맨날 선호하는 게 이게 패턴상 선호는 이 계단 타기와 이 장기출 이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얘는 장기출을 하지 않고 두 번 출하고 여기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50%로 얘는 일단 유효하게 일거 작용하고 있어요. 물론 얘가 안 나와가지고, 얘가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면 엄청나게 무조건 죽이고 가죠. 그러나 이제 50%만 일단 41번부터 45번 이게 장기 계단을 탔기 때문에 약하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두 가지 이유로요. 일단은 40번대를 조금 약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요. 번호대는 일단 40번대로 잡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멸구수를 하나 잡아봐야 되는데요. 멸구수는 여러분 여기 이제 지난 회차 잠깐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2급부터 5급까지 나오고 0급 요새 계속 잘 나오고 있잖아요. 지난 회차는 제가 6급을 이제 멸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6굿이 이렇게 잘 멸을 했어요. 그 요번 회차도 여러분 멸구수 하나를 잡는다면 일단은 6구수를 먼저 멸구수 하나 잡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 지난 회차 이렇게 한 번 멸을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연속 멸을 하고 있잖아요. 얘는요 1회 멸이 8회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 연속 멸을 하고 있거든요. 연속 멸이라는 것은 이렇게 한 번 멸을 하면은 최소 두 번 이상 멸을 하고 있는 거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두 번 멸하고 뭐 네 번 멸하고, 근데 여기는 지금 한 번 멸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얘가 한 번 멸하고 다음에 또 멸하면 연속멸이 되는 건데 연속멸의 개수가 원체 많기 때문에 얘는 확률적으로 연속멸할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고 보고요. 자, 그거로는 조금 부족해서요. 여기 잠깐 보시면은요. 여기 지난 회차 22번하고 28번이 동시에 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시면 제가 가장 선호한다 그랬잖아요. 패턴에서 선호하는 거 이렇게 길게만 되든지 이렇게 하나만 되든지 이게 아니라 두 개가 동시에 만족을 할 때 이때를 저는 찾고 있는데 여기 지금 5번 연속 지금 연속 출했는데 이 5번 연속 출이면 굉장히 많이 출했잖아요. 5번 연속 출했는데 얘가 이것도 지금 계단도 이렇게 길게 타고 있어요. 보시면요. 이렇게 보통 9계단이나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지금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는요.
여기 부분에서 일단 6구수 조금 약하게 보고 들어가겠고요. 9구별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지난 회차 여기 6구수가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6구수 요렇게 있어서 멸을 잡게 된 계기가 여기가 계속 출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멸을 잡았고요. 이번 회차는 그 4구에 6구수가 아니라 이제 2구, 22번이 나왔기 때문에 2구수로 변했잖아요. 근데 2번 2구수를 지금 봐야 되는데 이걸로는 지금 보기가 흡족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자, 지난 회차 제가 2구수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했는데 나오긴 나왔는데 한 수밖에 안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 이 2구수를 보려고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낙첨표예요. 지금 낙첨표를 이제 지금 좀 보셔야 되는데 이거 보시면 특징이요. 2구수가 총 5개가 있는데 여기 22번 지난번에 나와버렸잖아요. 얘도 이 근처에 있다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2구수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지금 요 안에요. 지금 요 안에 다 모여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낙첨표를 보실 때 제가 횡한 곳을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야, 지난 회차 횡한 곳이 여기잖아요, 여러분. 여기가 있고요. 여기도 횡한 곳이 생겼어요. 제가 늘 횡한 곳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횡한 곳에서는 꽤 잘 나와요. 여기가 일단 횡하니까 여기가 횡해서 제가 여기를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그 다음 주에 또 횡해졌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횡한 부분에서 또 이렇게 나왔죠. 자, 지난 회차도 여러분 제가 횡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여기가 횡하다, 여기가 횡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번 회차 보니까요, 이 횡한 부분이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가 하나 있고요. 여기가 하나 있어요. 자, 이번 회차는 여러분 여기는요, 이제 먼저 한번 보시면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얘네들 낙첨표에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을요 그대로 여기로 이렇게 옮겨온 것 뿐이에요. 이렇게 옮겨와 가지고요, 여기는 이제 10번, 요 10번부터 시작, 요 자리 10번이 있는 요 자리에 있는 애들이 여기 전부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33번만 나온 애들 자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지난 회차 여기가 이제 멸이 됐잖아요. 이게 멸이 돼서 보니까 여기가 이제 멸이 됐단 말이에요. 지난 회차 이렇게 보시면요. 그런데 보시니까 요번 회차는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애들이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세 번 나오면 세 번 나오고 지금 멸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번 회차도요, 여기가 조금 멸할 가능성이 지금 생겨져 있는 부분이에요. 연속 멸을 지금 잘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세 개가 등장을 했단 말이에요. 세 개가 등장을 하면 일단은 세 개, 그 다음에 0개잖아요. 그러면 이게 패턴이요. 안 그런 적도 이렇게 간 걸 3개, 0개, 3개가 나온 적이 한 번 있긴 하지만 3개, 0개가 나오면 0개. 이게 굉장히 흔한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3개, 0개, 0개. 보시면 여기는 3개, 0개, 1개. 물론 여기 3개, 0개, 3개도 있지만 이런 패턴이 훨씬 더 흔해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밑으로는요, 뭐 여기 물론 3개 0개, 하나 0개도 있고요. 뭐 이렇게 한 개가 나온 적도 있는데 여기 밑으로 보셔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흔하기 때문에요. 이번 회차도 여러분 여기 보시면 두 군데 중에서 요 부분이 이번에 굉장히 좀 약해 보이는데요. 여기 입구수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입구수가 이번에 죽어주면 통째로 여기가 날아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는 조금 이번 회차 약하게 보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부분이 있어요. 두 군데 횡한 부분에 요 부분이 있잖아요. 낙첨표상에 이제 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요 부분을 이제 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볼게요. 그 부분은 잠깐만요. 여기 가서 요로 가서 이제 한번 옮겨봐 볼게요. 그러면 그 부분은요. 여기 지난번에 걔도 죽었잖아요. 얘도 이렇게 죽었는데요. 이 부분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분위기가 훨씬 화려하죠. 자, 이번에 여기서는 이번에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긴 죽지 않는다면 여기가 물론 뭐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고 이러면 되지만 얘가 이번 회차에 그렇게 높아 보이지가, 저는 아무리 봐도 높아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에 요 낙첨표상으로 봤을 때요. 낙첨표상으로 봤을 때 요 부분은 조금 주의해서 여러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했냐, 이걸 제가 요 옆에 근접회차에 보시면은 여기 436회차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죽고요. 여기가 이렇게 죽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죽었어요. 그죠? 그랬는데 그 다음에 회차를 보니까 여기에 또 얘는 죽고 여기서는 이렇게 세 개가 나왔단 말이에요. 최근접 회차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번 회차도 똑같이 그럴 가능성이 있냐 물으시면 아, 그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이번 회차 여러분 여기는 제가 번호대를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둘러봤을 때 여기는 약해 보이고요. 여기가 이상하게 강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숫자를요 좀 잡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왜 갑자기 외람되게 이쪽으로 왔냐면 여기 이제 입구수가 무려 다 들어와 있어요. 여기 하나 빼고요. 그러면 여러분 이번 회차는요 끝수에서요. 이 끝수도 조금 좀 약하게 보겠고요. 여기 6구수 일단 약하게 보고요. 2구수도 조금 약하게 보도록 하겠어요. 6구수는 이제 이 출상에서는 뭐 얘가 한 번 나왔는데 뭐 1회 출 이상이냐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너무 근접하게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그 다음에 1구수도요. 보시면 이제 얘가 만약에 죽고 얘가 죽는다면 여기 있는 3개 구수에서는요. 이제 출할 가능성이 있는 구수는 얘네 구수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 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죽진 않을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안에는 출할 가능성이 크고요. 자, 1구수도 보면 한 번만 죽었는데, 한 번 죽었는데 얘도 보면은 1회 멸로 그냥 끝날 확률 있잖아요. 이 1회 이상 멸할보다 그냥 1회로 멸하고 끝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얘는 출할 확률이 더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1구수 이렇게 보시면 지난 회차에는 1구수가 멸을 해서 나오지가 않아서 1구수로는 이걸로는 볼 수가 없고요. 일단은 여기 이제 그 0구수 있잖아요. 0구수는 이번 회차에 이게 이제 6번 나왔기 때문에 좀 색안경을 좀 끼고 보셔야 돼요. 이제 안 나올 때가 됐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 0구수하고 5구수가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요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번 회차는 여러분 얘네 둘은요 조금 뭐 맨날 나오고 있어가지고 불안하겠지만 0구수를 조금 줄인다면 5구수는 좀 가져가 보는 것이 좀 좋아 보이니까요. 일단은 요번에 끝수에서는요, 여기 2구수하고 6구수 일단 얘네들은 조금 약하게 보고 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여러분. 자, 끝수는 여기서 넘어갈게요. 주초 주목수 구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귀 먼저 잠깐 하면요. 보시면요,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세 개 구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2구수 중에서 22, 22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22번이 잘 나와줬고요. 그리고 여기는 가변 구간입니다. 그 끝수, 5구 끝수가 있는 부분에서 그 많이 멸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2주 연속 여기를 드렸는데 지난 회차 여기 30번대가 통으로 멸하면서 얘가 죽어버렸습니다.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멸 구간이 생기면서 얘가 죽었는데요. 이번 주에는 2주 연속 제가 이 부분을 드렸으나 이 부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번 주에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는요, 제가 여기 나올 가능성이 있는 부분 또 말씀드렸는데 여기 30, 17이죠. 이렇게요. 근데 줄을 얘가 얘를 말씀드렸는데 나오기는 3번이 나왔고요. 10번은 보볼로 등장을 해가지고요. 지난 회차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는 요 구간에서도 잘 나왔고 요 구간에서도 잘 나왔는데 요 구간만 일단은 잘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약하게 보는 수로 제가 여기 주초에 빼고 가는 수인데 여기 16번이 하나가 껴들어갔습니다. 고춧가루처럼 껴들어가서 굉장히 얘 때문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 그러나 다른 것들은 다 잘 죽었고요. 일단은 지난 회차는 이렇게 보고요. 일단 이번 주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거는요, 일단은 얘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게 이제 여기 보시면 17, 24, 31이잖아요. 여기 보면 여기 요 중간에 3 세로의 중간에 껴있는 애들이에요. 보시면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회색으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잖아요. 요 회색으로 나온 부분이요. 지금 여기 이제 C인데요. 얘네들이 지금 2주 연속 출혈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요번에는요, 여기 9수 중에서는 출혈 확률이 좀 더 있어 보이죠? 물론 밑으로 내려가면요, 이거 세 번 연속 죽은 적도 있어요. 간간이 있는데요. 세 번 연속 죽으면 그 다음 회차는 뭐 세 개씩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현재는 두 번 죽었는데 두 번 죽고 나오는 횟수가 세 번 죽고 나오는 횟수보다 현저히 많기 때문에 일단 두 번만 죽었어도 여기에 더 나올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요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세로로 쪼개서 보고 이렇게 가로로도 쪼개서 보고 이런 과정에서 여기 있는 요 세 숫자에서요, 약간 포인트를 좀 잡았기 때문에 요 세 숫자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숫자 중에서는요, 이 숫자 중에서는 그럼 뭐가 가장 적합할까? 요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일단은 여기서 좀 더 중점을 두는 거는 요게 두 개 있는 요 숫자 중에서 31번보다는 요 17하고 24 중에서 이렇게 좀 염두에 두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요새 계속 하시는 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라인 잡으면요, 라인에서는 잘 나와요. 지난 회차도 30, 17 딱 잡았는데 제가 10번을 중점적으로 얘기 드렸지만 결국은 10번이 보벌이었고 13번이 나오잖아. 이런 식으로 여기 있으면 이 세 개 여러분 한번 다 보시긴 하셔야 될 거예요. 야, 일단 그러면 이 숫자 중에서요, 여기를 한번 가보면요. 지금 보시면은 지난 회차 22번이 이렇게 4구에 나왔잖아요. 제가 이제 구별 흐름을 꼭 보는데요. 이 4구에 나오고 나서 옆에를 보니까 공교롭게요, 여기가 이렇게 횡하잖아요. 그리고 또 공교롭게 또 횡한 곳이 여기에요. 이게 두 군데가 횡한데 여기는 17번이 이렇게 자리 잡고 16, 17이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 23, 24, 25가 자리 잡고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중점적으로 중요하지 않은데 적어도 이게 세 칸이나 네 칸은 이렇게 이어져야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이 요번에 가장 횡한 부분인데 위로도 이렇게 그럼 또 올려봐야 돼요. 이 이상 죽은 적, 또 이 이상 더 죽은 적이 있나, 이런 거 봤을 때 이런 거 요번에는 요게 좀 적합한 환경이고요. 여기 24번이 이렇게 껴있다. 요것도 조금 좋아 보이기는 하고요. 그 다음에 요 59에 28번 쪽으로 봐도요. 여기가 아니고요. 자, 여기 59에 28번 쪽을 좀 봐도요. 똑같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28번이 여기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28번이 요번에 여기 맞으면 2월이 되는 거지만 얘를 비롯해서 이 왼쪽으로 쭈루룩 가보면요. 자, 여기 비슷한 환경으로 요렇게 지금 여기 22, 23, 24로 변해 있지만 여기 부분도 요렇게 지금 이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얘네들 뭐 다 번호가 틀린 번호들이잖아요. 얘에 의해 가지고 지금 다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이번에 자 여기 24번이 여기도 끼고 저기도 낀다. 그러면 요번에 조금 일단은 맨 먼저 여기서는요, 요 17번하고 24, 그 중에서 사실 저는 24번이 조금 더 눈에 들어오긴 하지만 여기 있는 숫자들 중에서 일단은요, 한 수 보도록 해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번호는요, 요거예요. 지금 보시면 6, 13, 20, 27인데요. 이번 주에는 여러분 주초 주목 구간에 요 두 개만 좀 잡을게요. 지금 세 번째를 제가 잡아놓긴 했는데 아주 긴가민가해서 제가 이걸 참고로 드릴 수가 없고요. 제가 이거 한번 드리면 이게 잘 나와줘야지 저도 여러분들한테 면목이 서서, 일단은 여기 6, 13, 20, 27 요렇게 여기 이제 세로 그 6라인이잖아요, 여러분. 자, 제가 이제 주초에 지금 매번 보는 게 이제 세로 라인 죽이는 거를 계속적으로 지금 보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제일 먼저 들어온 거는 1세로 라인하고 6세로가 약하게 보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다른 데서 계속 보다 보니까 특히 요 세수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계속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요 세수 중에서 와 여기 27과 해가지고 요 지금 4수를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그 낙첨표상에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 여기가 있는데 여기 공교롭게 이게 20하고 27 제가 껴 있잖아요. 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가 굉장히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에요. 여기가 지금 두 번 이렇게 두 번 죽고, 여기 보통 이렇게 세 번 죽은 적도 있지만 여기 두 번 죽으면 거의 대부분 나오는 위치에 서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 지금 여기상에서 이번 회차에 좀 보셔야 되는데, 여기상에 여기 지금 요 있는 숫자들 중에서는 나올 확률이 있어요. 근데 여기 17번은 제가 조금 전에 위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17번 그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말씀을 드렸고, 여기 보면 13하고 여기 그 20번하고 27이 거기 껴있단 말이에요. 자, 이번 회차는 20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제가 0코스가 너무나도 많이 나와가지고 0코스 쪽을 색안경 끼고 좀 낮게 봤으면 좋겠는데, 20번이 이렇게 계속 눈에 들어와서 20번은 좀 보셔야 될 숫자가 되었고요. 자, 세로 라인 제가 아까 설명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로 라인은 여기 1세로 부분은요, 지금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 한번 보시면 아까 봤던 부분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요 파란색 녹색 라인이요. 지난 회차에 무려 5개가 나오고요. 그 전 회차에도 5개 나왔어요. 지금 굉장히 강하잖아요. 여기 물론 원래 강해요. 여기는 이 외곽 라인은 항상 강한데 이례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죽어왔기 때문에 제가 계속 여기를 중점적으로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회차는 여러분 단번대가 멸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출을 한다면요, 여기나 여기 중에서 무조건 죽게 돼 있어요. 근데 물론 단번대가 멸을 하는 상황이 온다면 정말 골치가 아프죠. 여기나 여기가 다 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여기 부분은 요번에 죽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특히 여기 부분에서는 출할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 회차는요, 여기가 죽을 확률이 좀 있어 보여요. 세로 라인은요, 여기를 조금 약하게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 부분에서는 출할 가능성이 있다. 그 대신에 전제 조건이 여기 단번대에서 이 사방 라인에서 이번에 제가 여기 43, 44, 45를 조금 40번대 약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40번, 이 사방 라인에서는 아무리 안 나와도요, 뭐 2개에서 3개는 늘상 나오고요. 아주 안 좋을 때 1개 나오고, 그리고 보통 막 3개, 4개는 기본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여기를 죽였을 때 얘도 죽으면 얘네들 두 개가 다 출할 가능성이 있지만 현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저는 얘는 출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얘도 지금은 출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얘는 출할 가능성이 높다. 얘는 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내용상에서요. 요 세로 라인 있잖아요. 세로 라인은 조금 좀 약하게 보도록 그렇게 하고요. 일단은 요 숫자 중에서는요. 일단 여기 17, 20, 27 요 부분이 지금 그 관건인데요. 여기서 일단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숫자들이니까 여기 17, 10 요거랑 특히 요 부분 그리고 요 13번도 그렇고요. 여기 앞부분하고 여기도 앞부분 나올 가능성이 있는 부분, 자, 여기 판단해 보시고요. 일단은 약하게 보는 수 일단은 좀 찾고요. 그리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초에 약하게 보는 수는요. 제가 다 설명을 지금 드린 부분 얘네들인데요. 보시면 여기 지금 제가 표기를 다 해놨어요. 그리고 번호로는 이렇게 20수 지금 뽑아봤거든요. 자, 일단 요거 약하게 보고요. 나머지 숫자 또 이제 약하게 보이는 수가 계속 나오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데 지난 차에서도 여러분 제가 여기서 이렇게 드린 것 중에 하나가 나와버려 가지고요. 제가 마음이 굉장히 그랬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차도 이게 다 죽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요. 가장 위험한 거는 이쿠스인데요. 이쿠스 요번에 좀 모험적으로 들고 가보니까 이쿠스 죽었으면 하는 마음 기원해 보고요. 제가 이제 또 준비해 가지고요. 그 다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